봐, 맞지? 어? 터널은 그냥 지나가는 거라니까. 어? 그 끝에 뭐가 나올지는 지나가 보지 않으면 모른다고. 누구신데요? 노무사입니다.
싫다고! 정말 좀 해! 보고 있죠? 아! 보고 있잖아!
보여줘야죠, 이번에. 제대로 처벌받는 모습을.
분신사바, 분신사바. 보살님, 혹시 이 공간에 와 계실까요? 다시, 다시. 분신사바, 분신사바. 보살님, 혹시...
아! 진짜 이게 뭐하는 짓이야 진짜 이것들이 진짜. 이게 되겠어 이게?
아, 그럼 우리 보고 어쩌라고! 가만히 있어봐. 형부가 보살님을 만날 때마다 기절해 있거나 혹은 죽음의 문턱에 다다랐을 때가 아니었던가?
근데 뭐야? 난 모르겠는데?
우리에게 아주 좋은 생각이 있어.
아니야.
똑똑해.
니들 생각하지 마. 너 그냥 아무 생각도 하지 마. 어? 아무 생각도 안 하는 게 좋아. 아, 저기 충격기가 왜 거기서 나와? 너 이거 어디서 났어?
형님, 제가 선물했지 말입니다.
와!
희주 만난 지 얼마 안 됐을 텐데 그땐 희주를 잘 몰라서 외모만 보고 필요할 거라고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필요 없더라고요.
얘들아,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건 집어넣자. 어? 처제. 아, 진짜!
견우야, 이거는 너무 세다. 아닌 것 같아. 너무 잔인해.
그런가?
미친 것들. 견우야.
형부, 형부, 형부.
왜 이러는 거야?
잠깐 우리 견우 좀 보고 있을까?
왜? 형님! 야! 잠깐만, 견우야. 견우야. 죄송해요, 형님.
분신사바, 분신사바? 진짜 별짓을 다 한다.
야, 이게 되네. 야. 내가 하자고 한 거 아닌 거 알잖아.
그러다 진짜 죽으면 어쩌려고 이렇게 무모한 짓을 하셨을까?
오죽 답답했으면 이런 짓까지 하겠냐라고 좀 생각 좀 해주면 안 되겠어?
그래, 뭐가 그렇게 답답했는데?
그 어떻게 하면 윤재 살릴 수 있을까?
그걸 왜 나한테 물어?
그럼 누구한테 물어?
산 사람은 내 소관이 아니야.
그럼 왜 나한테 보내는데?
내가 보낸 거 아니야. 그러니까 네가 알아서 잘해봐.
아, 뭘 알아서 해?
나도 워라밸이라는 게 있는데 이렇게 아무 때나 막 찾아오고 그러면 나도 곤란해. 가봐.
가라니. 내가 얼마나 힘들게 목숨 걸어가지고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가라니.
이번 건은 내 도움 없이도 니들끼리 할 수 있어. 그러니까 잘 해봐.
뭐야 또? 아이씨.
어떻게 만났어? 보살님 만난 거야?
이것들이 아주 숨통을 끊다 못해. 너 또 때렸지?
아니, 형부가 정신을 못 차리는 것 같아서 아직 때리지도 않았어.
네, 맞습니다, 형님. 아직 손찌검 전이에요.
너 오늘 주댕이 진짜 마음에 안 든다. 어? 니들 어? 이거 산재야. 직장 내 폭행, 괴롭힘. 아니 나 진짜 죽었으면 니네 어쩔 뻔했어.
그건 그렇고 보살님이 뭐래? 어, 만난 거야?
어, 만났어. 만났는데
만났는데 뭐래요?
만났는데 뭐래?
우리끼리 알아서 하래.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다고.
그게 다야?
그게 다예요?
야, 니들 오늘 뭐냐? 왜 이렇게 잘 맞아 오늘? 어?
안녕 장아찌들, 견짱TV 시작할게요. 지난주 한 대형마트에서 일하던 20대 젊은 노동자 한 명이 업무 도중 쓰러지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무더위가 한창인 지난주 한 대형마트. 개당 20kg가 넘는 철제 카트를 한 번에 20대 이상씩 끄는 카트 노동자였던 이 청년은 하루 평균 3, 4만 보, 약 20km 이상의 강행군을 매일같이 했습니다. 건장한 20대 청년이 어쩌다 그렇게 된 것인지, 청년의 노동 환경과 강도는 어땠는지 제가 직접 체험해봤습니다. 기상청에서 측정한 온도보다 이곳 주차장의 온도는 2도가량 더 높았고 실제 체감 온도는 39도에 육박했습니다. 게다가 3시간에 15분씩 주어진 휴게 시간은 휴게 공간까지의 왕복 소요 시간을 빼면 5분 안팎에 불과했으며 이 무더위에도 회사에서 따로 제공되는 물은 없었습니다. 비치된 정수기까지의 거리는 너무 멀었고 그마저도 화장실 가는 시간을 줄이기 위해 제대로 이용하지 못했다고 하네요. 적절한 인력 배치, 휴게 시간 보장, 노동자에 대한 기본적인 배려와 조치가 있었다면 이 청년의 사고는 충분히 막을 수 있는 사고였습니다. 이상 현장에서 견짱TV였습니다. 볼까요? 자, 모이세요. 구독과 좋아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도대체 이게 뭐지? 어?
누가 물 못 마시게 협박했나? 행군한 것도 아닌데 웬 탈수?
요즘 애들 곱게 자라서 몸도 약해 빠졌네.
평소 몸 관리를 어떻게 했길래 카트 끌다 쓰러지노?
골프 4시간만 쳐도 15,000보를 걷는데 그 정도로 쓰러질 일인가?
저렇게 산재받으려는 얌체 같은 놈 때문에 우리처럼 묵묵히 일하는 사람만 욕먹습니다.
와, 씨. 아, 지금 이거 나만 이해가 안 가? 뭐 죄다 뭐 사이코패스 공감 능력 제로야? 어? 산재 승인 무사히 받을 수 있을까?
산재 처리하려면 본사 동의를 받아야 되니까 시간은 좀 걸리지 않을까? 글로벌 기업하고 싸우는 거니까 쉽진 않겠지만 우리 형님이 누구냐? 노무진 노무사 사무소 대표 노무사이자 산 사람 죽은 사람 심지어 유체이탈 영혼까지 구제하는.
아우, 정신 사나워. 저리로 가 있어.
왜 이렇게까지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뭐 그렇게 친한 사이도 아니고 전 그냥 남이잖아요.
그치? 처음엔 나도 내가 왜 이렇게까지 하나 싶었는데 널 보면 생각나는 사람이 있더라고. 그 사람도 이렇게 힘들었겠구나. 많이 외로웠겠구나. 아니다. 여튼 노무사가 하는 일이 원래 이런 거더라고. 지금은 이 터널처럼 인생이 끝도 없이 답답하고 깜깜하겠지만, 야, 터널은 다음 목적지로 가는 가장 빠른 지름길이라잖아. 응? 이 깊고 어두운 터널을 통과하지 않으면 산을 둘러서 길을 삥삥 둘러서 가야 되니까. 그리고 확실한 건 지금 당장은 이렇게 끝이 없어 보여도 반드시 끝이 있다.
그런데 그건 너무 뻔한 소리 아니에요?
아, 감동할 줄 알고 준비했는데 안 먹히네. 야, 우리 노래나 하나 듣자.
지겨운가요? 힘든가요? 숨이 턱까지 찼나요?
근데 이거 누가 부른 거예요? 처음 듣는 목소리인데?
우리 처제하고 견우라고 늘 붙어 다니는 친구. 응? 너 본 적 있지?
둘이 노래도 불러요? 가수예요?
아니, 가수는 아니고 얘네 어? 노래 커버도 하고 이런저런 챌린지도 하고 그 뭐냐 며칠 전에 그 먹방 하다가 식중독도 걸리고 뭐 이것저것 다 해보는 것 같더라고. 뭐 젊었을 때는 그렇게 부딪혀보고 깨져도 보고 그런 거니까.
틀림없이 끝이 있다는 걸.
뭐 얘네 잘하네?
그러네요.
<laughs>
오랫동안 쉴 수 있다는 것.
봐, 맞지? 어? 터널은 그냥 지나가는 거라니까. 어? 그 끝에 뭐가 나올지는 지나가 보지 않으면 모른다고.
또 뻔한 소리.
야.
끝난 뒤엔 지겨울 만큼 오랫동안 쉴 수 있다는 것.
난 아무거나 니들 먹고 싶은 거 라고 얘기하면 또 짜증낼 거지.
에이.
그러면 나는 뭘 먹을까?
빨리!
여기요, 여기요. 아, 저기 좀 도와주세요. 의사쌤 좀 불러주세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누구신데요?
노무사입니다.
응, 왔어, 형부? 우리 지금 막 먹고 있던 참인데.
형님 어서 같이 드시죠. 와, 이 집 잘하네요.
알았어, 잠깐만. 예, 들어오셔도 됩니다. 예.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네. 아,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네. 예, 여기 앉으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오셔도 돼요, 이쪽으로. 네.
야, 뭐야?
유령인가?
어?
여기 앉으시면 돼요. 아니, 일로 들어오셔도 돼요.
네, 현재 시각 큰 불길은 잡혔지만 붕괴 위험과 유독가스로 인해 화재 감식반이 현장 접근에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야, 뭐 이젠 너무 뻔한 레파토리다, 그지?
어휴, 거기 지금 앉아 계셔.
어?
아이, 첫째, 거기도 앉아 계셔.
우리가 받은 고통 똑같이 받게 해줘요.
그냥은 못 넘어갈 거예요. 중대재해처벌법이라는 게 있거든요.
아, 뭐 언제는 뭐 법이 없어서 처벌을 안 했나?
아, 그래도 그 법이 생긴 이후로는 대표가 처벌받는다는데 그거 맞죠?
맞아요. 산업재해로 사망자가 한 명만 발생해도 사업주를 형사처벌한다는 법이거든요.
아, 그건 나도 들어본 것 같아요.
아무리 그 법이 생겼다 하더라도 그렇게 쉽지는 않을걸?
그다음에 뭐가 어떻게 되는 거죠?
처제, 지금 이분이 먼저 말씀하고 계시잖아.
어? 아, 난 모르지. 말씀하세요. 예.
아니요, 괜찮습니다. 저 아가씨 말 좀 먼저 들어보기로 하죠. 우리도 뭐가 어려운지를 알아야 되니까.
먼저 말하래.
나?
응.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중대재해처벌법이 생겼다 하더라도 누가 처벌받은 걸 본 적이 없어서.
억울해서 못 살겠다.
아니, 이게 그냥 사건도 아니고 참 진짜.
우린 이미 죽었는데.
이건 말이 안 되지.
그쵸? 말이 안 되죠. 보여줘야죠, 이번에. 제대로 처벌받는 모습을.
그때 못 들었어? 법 만들어 놔봤자 이리저리 다 빠져나간다고. 그리고 그 뭐 중대법이라는 것도 웃기는 법이지. 일 터져서 사람이 죽어야 처벌하면 뭐가 바뀌는데?
아니 뭐 그래도 이때까지는 사고 나면은 벌금만 내면 됐는데 이제는 깜빵 가야 되니까 뭐 사업자들이 좀 뭐 바꾸지 않겠어요?
야, 여러분!
산 사람은 잠이라는 걸 좀 자야 돼요. 아니 다른 귀신들은 용건만 얘기하고 사라지던데 왜 여러분들은 여기 계속 계시는 거예요?
엄마 오리도 아니고.
뭐야, 형부?
형님.
일어나 있었네?
못 잤다는 쪽이 맞겠지.
일로 와봐.
근데 얼마 전에
사장은 만나서 뭐 어쩔 생각인데?
아니 뭐 어떡하긴 뭐 어떡해요. 이번 사고에 대한 진짜 책임자가 모든 책임지게 하고 두 번 다시 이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처리하게 해야죠.
그럼 이미 생긴 일은 어쩌고? 예?
그러니까 우리를 죽인 사장놈하고 손을 잡겠다는 거잖아.
아니 이게 손을 잡겠다는 게 아니라 명확한 책임 규명을 위해서 협조를 하게.
협조? 우리 불태운 놈하고 협조는 무슨. 맞아요! 그 인간이 어떤 인간인데!
아니 그런 얘기가 아닌 거 아시잖아요.
알기야 알지. 근데 이게 사람 일이라는 게 그렇게 논리적이고 이성적으로만 해결할 수 있는 일은 아니잖아. 우리는 사장놈이 사과하는 모습을 보기는 해야겠어. 진심으로다가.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미안해. 잠깐만 빌릴게.
아유, 뭘 빌려요! 잠깐! 진정들 하세요. 우리 같은 팀이에요.
그러니까 몸만 잠깐 빌리자고. 어? 30분만. 우리 몸으로 안 되니까!
아유, 싫어요, 싫다고요. 아우, 나 진짜 두 번 다시 싫어요, 진짜. 아, 어?
5분! 5분이면 돼. 어? 한 대만 제대로 때려도 내가 원이 없겠어. 어?
아유, 진짜. 싫어요, 싫다고. 정말 좀 해. 보고 있죠? 아, 보고 있잖아. 알았다고. 아유, 진짜. 진정들 하시고 정말 좀 해.
뭐 하십니까?
최 사장님?
저놈이다! 저 쌍놈의 새끼! 똥물에 튀겨 죽일 놈 자가! 네가 어떻게 우리한테 그럴 수 있어? 우리 다 죽는데 도망을 가! 그만해 이 새끼야!
사과를 하라고요, 죽은 사람들한테?
예, 지금 여기 계십니다. 그 진심으로 사과하지 않으시면 전 도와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전혀 모르는 것 같은데요.
높으신 분이라 허리가 안 굽혀지시나?
미안합니다.
아유, 빌어먹을 엎드려 절받기구만.
제가 비겁한 인간이었습니다. 그래서 도망쳤습니다. 그러지 말았어야 했는데 제가 다 책임질 거라고 생각하니 무서웠습니다. 하지만 그 일이 있은 뒤 단 한순간도 마음 편한 적이 없었습니다. 다 제 책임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죽였습니다. 제가 죽일 놈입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죽었어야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나쁜 놈의 새끼.
죽을 각오로 책임을 져야지.
최 사장님, 꼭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다고 들었습니다.